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지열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전국 청경채 김치 경연대회 참가자를 구월 구일까지 모집합니다. 청경채의 맛있는 발견, 용인 청경채로 만드는 별미김치를 주제로 열리는 이 경연대회는 경기도와 용인특례시가 공동 주최합니다. 경연대회는 구월 이십팔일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열립니다. 참가 신청은 대회 공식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며 대회 운영사무국에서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고용노동부의 이천이십사 전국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의 우수사업부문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시는 용인시 농특산물 가공식품 브랜드 용인의 소반을 출시해 농업 분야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창업으로 연계한 사례를 발표해 호평받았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처인구 보건소에서 올해 십이월까지 바르게 걷기 운동교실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운동처방사가 진행하는 이 교육은 바르게 걷기 자세, 걷기 실습, 운동, 영양, 생리 이론, 바르게 걷기 위한 근육 만들기로 구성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주 이 회 운영되며 용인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나이나 성별의 제한은 없습니다. 신청 방법과 프로그램 내용은 처인구 보건소로 전화하거나 방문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알파의료 복지전문학교와 협력하여 어르신 생활운동을 위한 근력 튼튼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노화에 따라 부족할 수 있는 근력을 측정하고 심리 분석도 제공하며 건강에 대한 인식 향상 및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위해 근력에 대한 정보와 어르신들의 생활운동에 대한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여 어르신에게 파스를 제공함으로써 어르신들의 만족도 향상 및 삶의 질 향상과 건강에 도움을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양성평등 의사소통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교육을 통하여 성평등과 성차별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양성평등 문제가 일상의 관계 속에서 발생하고 해결해야 하는 문제임을 알게 되었으며, 올바른 노년의 의사소통 태도 및 기술을 인식시키고 타인에 대한 이해력과 공감 능력을 향상시키는 등 노년의 삶 만족 및 심리적 행복 추구와 안정감을 도모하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은 투명한 페트 용기로 제작된 생수 및 음료병을 일반 플라스틱 또는 유색 페트병과 구분하여 별도로 배출하는 것입니다. 투명 페트병을 분리하여 따로 모으면 새로운 페트병의 원료로 쉽게 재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의료용 섬유, 화장품 용기 등 제품의 소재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캠페인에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